제목 짐승들의 심판 Ep 구백오십구 진실의 불꽃, 국민의 심판. 해설자. 재 속에서 드러난 진실은 국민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. 그 불꽃은 분노가 되었고 그 분노는 심판이 되었다. 짐승 A 배신자. 우리는 은혜를 배신으로 갚았다. 그러나 국민은 침묵하지 않았다. 그들의 눈물은 불꽃이 되었고 우리는 그 불길 속에서 무너졌다. 해설자. 국민은 더 이상 관객이 아니었다. 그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짐승들의 이름을 하나씩 불렀다. 그 이름은 죄목이 되었고 그 죄목은 심판의 불길에 던져졌다. 짐승 B 정치검사. 우리는 정의를 조작했다. 그러나 국민은 진실을 되찾았다. 그들의 심판은 법보다 강했고 그들의 분노는 권력보다 뜨거웠다. 해설자 마무리. 짐승들의 심판 Ep 구백오십구. 진실의 불꽃은 국민의 손에서 타올랐고 그 불길은 배신과 탐욕을 태웠다. 심판은 더 이상 하늘이 아닌 국민의 손에서 완성되었다. 탈무드 심판의 불길은 탐욕을 태우고 정의의 빛을 드러낸다.